몸을 불어넣는 날개. 사람의 뒷모습이 앞모습보다 슬프다는 것을 알았습니다. 무너지는 마음 일으켜도 주고 너무 오래 서 있는 마음을 기대어 안기도 하고 싶은데 울컥 목이 메이는 일밖에 할 수 있는 일이 없어 미안하고 서럽습니다. 목젖의 기다림이라는 부름을 잉태한 채 눈시울이 붉어지는 미안함이 서럽습니다. 배고프지 엄마랑 밥 먹자는 부름처럼 손 시릴까봐 손난로 준비했는데라는 마음처럼 가슴 쓰라린 기다림이 있을까요? 세상에 자식 욕심 없는 사람이 어디 있을까 싶은 가슴에 들어앉는 뭉근함을 어쩌지 못해 웅크린 채 무릎으로 가슴을 누르는 일밖에 할 수 있는 일이 없어 몸속에 자꾸 울음이 만들어집니다. 보고 싶음이 파도처럼 눈시울에 출렁이는 날, 가장 가난한 사람이 바쳤던 하나의 등불, 빈자 일등을 생각합니다. 끝까지 간절한 마음의 등불을 켜놓겠습니다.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
돌려요.